오늘 말씀 민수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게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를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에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아멘.
저는 얼굴이 조금은 까만 편에 속합니다. 지금은 그나마 많이 괜찮아졌지만 초등학교 시절 또 어, 사춘기 시절에는 굉장히 남들보다 얼굴이 까만 게 굉장히 심한 그 스트레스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실제로 부모님 몰래 부끄럽지만 합성세제의 한 종류인 하이타이를 물에다 조금 풀고 세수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어린 나이에 묵은 때라도 벗겨주고 더러운 옷도 하얗게 만들어주는 그 하이타이로 세수를 하면 조금이라도 하얗게 되지 않을까라는 매우 단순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내 얼굴은 금세 따가워졌고요. 오히려 더 까맣게 되는 듯한 부작용이 일어났습니다. 당황한 저는 물로 얼굴을 막 씻으면서 하이타이 표면에 다음과 같이 쓰여진 글을 보았습니다. 흰 옷은 더욱 희게, 색깔 옷은 더욱 선명하게.
음, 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조금이라도 하얘지면 어떨까 하는 실제 제 경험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합성세제로는 사실 우리를 하얗고 깨끗하게 할 수는 없지만 오늘 본문에는 죄로 인해서 까맣게 오염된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시는지에 대한 매우 자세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깨끗함, 주님이 원하시는 정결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광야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정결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민수기 십육 장부터 시작된 고라와 다단 또 아비람의 이런 반역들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또한 그 이후에도 이스라엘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전염병으로 무려 일만 사천칠백 명이라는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숫자가 죽게 되죠. 광야 사십 년의 삶 동안 이스라엘은 약 무려 육십만 명이나 죽게 되는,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결국은 광야 일 세대들은 광야 가운데 다 죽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계산해 보니 하루에 약 사십 명씩 죽어나가는 셈인 것이죠. 분명 이스라엘의 광야 행진은 이스라엘의 진영 여기저기에 매일 장례를 치르고 애곡하는 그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불가피하게 사람의 시신에 접촉해서 부정해진 사람들을 어떻게 정결케 하는가, 또 새롭게 정결케 하는 그 새롭고 산 길을 오늘 본문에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정결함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정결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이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아멘. 이 본문에 보면 붉은 암송아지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 암송아지의 특징이 있는데요. 사람의 손을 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 멍에를 매본 경험이 없는 소, 태어난 지 약 일 년 미만의 어린 소를 의미하는 거죠.
그 암송아지를 대제사장 아론의 셋째 아들인 엘르아살에게 보내어서 엘르아살이 보는 그 앞에서 진영 안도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서 잡게 합니다. 제물을 취하고 그 제물을 결국은 남김없이 다 태운 다음에 그 남은 재를 정결하게 흐르는 그 물에 타서 그 물을 가지고 부정하게 된 사람들을 정결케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바로 속죄제 정결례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붉은 암송아지라고 말하는 것은 신약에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오신 속죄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시는 것입니다. 흠이 없으시고 점도 없으시며 우리 가운데 온전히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의 바로 이 민수기에서는 바로 붉은 암송아지다라고 이렇게 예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약의 정결법에서는 부정한 것을 이렇게 만지거나요, 혹은 그러한 짐승들을 먹으면 나도 부정하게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 가장 으뜸인 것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사람의 주검, 시체였습니다. 시체는 부정하게 여겨져서요, 혹이나 시체와 닿거나 의도적으로 닿지 않았지만 마치 이렇게 땅을 파다가 곡괭이가 뭐 유골을 건드렸다거나 이러한 일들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동시에 부정하게 되었다라고 레위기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체와 닿는 그러한 일들, 또 닿지는 않더라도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부정하게 되어서 무려 칠 일 동안 부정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 일 동안 부정하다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당시에 부정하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문둥병이나 또 유혈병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강도의 오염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매우 심각하게 죄로 오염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체가 왜 그토록 부정하게 성경에서는 여겨졌을까요? 시체 자체가 과연 부정해서 그랬을까요? 시체 자체가 부정하고 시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부정성 그 자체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또 이 정결례를 통해서 바로 죄의 결과가 사망, 그 사망의 가시적인 현상인 시체 주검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우리가 감염이 되는 것처럼 아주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냥 우습게 넘어가면 그 아주 작은 죄의 바이러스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무시하고 우리에게 닿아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시체처럼 우리의 영이, 우리의 삶이 죽어버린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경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정하게 하는 그 사실을 눈을 뜨고 똑바로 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도 이것은 매우 맞는 것입니다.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이 만나면 보통 깨끗한 것이 어떻게 되죠? 예, 더러워집니다. 예를 들면 우리 주부님들이 더러운 식탁을 깨끗한 행주로 이렇게 닦을 때 보면 어떻게 되죠? 행주가 더러워집니다. 둘 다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깨끗한 것이 더러운 것 때문에 오염되지요. 그러나 신앙은 그것과는 다릅니다. 신앙은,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은 더러움과 깨끗함이 만나면 더러운 것이 어떻게 됩니까? 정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그러한 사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경에 열두 해를 앓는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나오죠. 분명 그 병은 구약의 정결법상 매우 부정한 병이었습니다. 누구나 그 여인과 접촉하게 되거나 손끝이라도 스쳐가게 되면 멀쩡하더라도 금세 칠 일 동안 부정해지는 것이 바로 그러한 부정한 병에 걸린 이 정결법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여인이 그만 누구를 만진 겁니까? 예수님을, 그분의 옷자락을 만져버린 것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예수님은 부정한 사람과 접촉을 했기 때문에 부정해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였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을 때 예수님이 부정하게 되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었습니까? 부정했던 그 여인이 정결하게 되신 것입니다. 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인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더러운 것과 거룩한 것이 만나서 둘 다 거룩하게 되는 것은 유일하게 단 한 분, 예수님밖에 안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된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그 정결케 하시는 그 예수님을 오늘도 이곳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오늘 본문에 이 붉은 암송아지로 표상된 그 예수님의 보혈, 그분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우리의 모든 죄와 오염되기 쉬운 우리의 삶이 모든 불의 가운데서 깨끗함을 입게 될 것이다라고 성경은 밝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먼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정결케 되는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회개함이 정결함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아멘. 붉은 암송아지를 진영 밖에서 불사르는 그 과정에서 다른 정결례 속죄제와는 매우 다른 이상한 한 가지의 것을 주님께서 추가하게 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세 가지의 것들을 함께 첨가해서 태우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백향목이라 불리는, 우리가 성경에 로뎀나무라고 불리고 있는 그 백향목 로뎀나무이고요. 허브의 한 종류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병 등의 이 문둥병 등의 정결 예식에 꼭 쓰여졌던 우슬초가 두 번째고요. 마지막은 홍색 색깔의 털실이 그것입니다. 찰스 스펄전의 민수기 설교에 보면 이 백향목은 나무 채로 취해져서 던져졌고, 우슬초는 우슬초 묶음 다발로 던져졌고, 그리고 이 나무와 다발을 또 한 번 더 홍색실로 하나로 묶어서 던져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한 이유가 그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즉시 그것이 죄와 죄의 형벌에 대한 상징을 인식하게끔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속죄제, 하타드라고 쓰이는 이 속죄제에 쓰인 이 백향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전을 지었던 최고급 목재인 그 백향목과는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빗자루 모양을 하고 있는 광야의 매우 흔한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사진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빗자루 모양의 이 나무가 바로 이 정결 의례에 쓰여졌던 백향목 로뎀 나무인 것입니다. 이렇게 생겼죠. 분명 좋은 그늘을 제공하고 좋은 쉼을 줄 만한 어떤 풍성한 가지가 있고 열매가 있는 그런 나무는 아닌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시면 팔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승리한 엘리야가 이 나무 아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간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 매우 흔한 나무, 그것도 잎이 푸르고 그늘이 울창하게 된 나무도 아니라 겨우 가시 같고 빗자루 같은 저 나무의 아래에 들어가서 겨우 머리 하나 숨고 겨우 머리 하나 쉴 만한 그곳에서 이 나무 아래서 머리를 피해 숨는다는 것은 분명 매우 수치스럽고 비참한 상황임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억나게 하는 하나님의 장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제 가장 수치스럽고 비참함을 느낄까요?
통장에 돈이 없을 때 가장 비참함을 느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비참할 때는 바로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비참한 심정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백향목을, 이 백향목을 암송아지가 타는 불에 던져서 함께 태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까? 우리의 모든 수치스러움과 모든 부끄러운 그 죄를 성령의 불로 온전히 태워 정결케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던지는 것이 매우 특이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슬초를 함께 태우게 됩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요. 이렇게 생긴 풀입니다. 우슬초란 지나가다라는 말에 히솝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우슬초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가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줄기에는 털이 굉장히 많아서 물을 조금이라도 묻히면 굉장히 많은 그 습기를 머금을 수 있는 그 풀입니다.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결케 되는 예식 가운데 쓰였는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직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 바로 이 우슬초 가지를 엮어서 문설주에 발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레위기 십사 장에 보시면 나병 환자의 정결례, 문둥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는 그 예식 가운데서도 바로 이 우슬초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다윗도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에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라고 다윗 자신의 죄 가운데 회개하면서 바로 이 우슬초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날마다 회개함으로 정결함을 입어 광야 같은 삶을 잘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사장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여기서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자기의 옷을 빨고입니다. 한번 따라해 봐 주시겠습니까? 자기의 옷을 빨고. 아멘. 여러분, 이 표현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어, 속죄제, 이 속죄제에 참여한 제사장도 어떻게 되었다고요? 예, 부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부정한 사람이 이 정결례 속죄제에 참여했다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는 정했는데 그냥 제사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짐승 잡는 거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찍어서 예, 회막문을 향하여 일곱 번 던졌거든요. 그것밖에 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단지 지켜봤을 뿐인 제사장이 어떻게 되었다? 예, 부정하게 되어서 옷을 빨아야 되는 처지에 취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 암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부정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세 번째는 그 모든 암송아지를 다 태워서 재를 모아두는 사람도 부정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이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이 제사에 참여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부정해졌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히려 백성들을 정결케 하기 위한 그 속죄제에 참여하고 제물을 잡고 태우고 제를 만들었을 뿐인데 하나님이 잘했다, 너 참 잘했다, 의롭다 라고 칭찬은 못할 망정 무엇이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까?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회개함에는 그 누구도 예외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도 속죄제를 돕는 레위인들도 어떠한 사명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지금 어떠한 직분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라 할지라도 그 누구도 자신이 누구임을 자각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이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옷을 빨듯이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그렇게 회개함이 진정한 참된 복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민수기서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바로 이러한 동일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은혜를 받는 것이 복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귀하지만 진정한 참된 복이 무엇이더라고요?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옷을 빨듯이 그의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래서 주님 앞에 내가 죄인임을 언제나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의 태도가 성경에서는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바로 자신의 더러워진 옷을 빨듯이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회개함의 축복이 날마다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마지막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정결함이 행복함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아멘. 사실 제가 이 말씀까지 읽으며 묵상할 때 한편으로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 이 말씀을 읽으면 마치 매우 냉랭한 하나님, 혹은 너무 매정하거나 혹은 너무 가혹한 하나님으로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은 사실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거 다 아는 하나님께서 왜 그럼에도 철저하게 정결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에서 어떻게 되어진다? 예, 끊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너와 나 사이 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너무 심한 말씀 아니냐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제가 이 말씀을 좀 더 주의 깊게 묵상하면서 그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그러한 종류의 말씀이 아니라 그러한 냉랭하고 가혹한 하나님의 율법 그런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한 주님의 마음이 녹여져 있는 말씀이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 이것은 비유로 말하면 밖에서 열심히 뛰어놀면서 온갖 진흙과 온갖 오물투성이로 뒤범벅이 된 아이가 집에 돌아와서 그 상태 그대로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할 때 너 얼른 들어가서 씻고 나와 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그 어머니의 마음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바로 그러한 주의 마음이 녹아져 있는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이 들어가 있는 주님의 마음이 들어가 있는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아이를 위해서 식사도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씻고 나오면 안아줄 준비도 다 되어 있는 어머니가 너 씻지 않으면 밥 안 준다 라는 그 말씀이 정말 밥 안 주려고 작정한 이야기가 아닌 것처럼 광야에서 베미드바르, 광야에서 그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도 미리 준비해 주시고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처럼 마치 독수리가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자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한 행복함으로 안아줄 준비가 되어주신 좋으신 아버지의 마음이 녹아져 있는 그러한 구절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설교의 본문인 민수기서 전체를 계속해서 주중에 읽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민수기서, 민수기서 전체를 읽으면서 어, 마음이 울컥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형편없는 모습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형편없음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어찌 그리 닮았는지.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형편없는 나와 여러분들의 그러한 모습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조금의 죄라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정결케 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녹아져 있구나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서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분의 율법과 규례를 잠잠히 묵상할 때마다 나의 죄인됨과 반면 주님의 그 거룩하심이 대비되어 묵상할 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정결함이 저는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친밀히 만나는 그 정결함, 날마다 자기의 옷을 빨듯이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회개의 복이 오늘 우리의 행복이 되기를 참으로 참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잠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